잠실언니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아보카도로 밀크쉐이크를 해 잡숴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런데 요리의 왕초보인 제 구독자께서 요청을 하셔서 간단한 영상 찍어 올립니다. 재료는요, 아보카도, 우유, 꿀입니다. 그리고 아보카도 대신 집에 있는 딸기, 바나나 같은 걸로 대체할 수 있겠지요? 과일에 혹시 단맛이 강하시다고 느끼시면 꿀은 빼셔도 좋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너무 간단한 영상입니다. 그렇지만 맛은 아주 좋습니다. 여러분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!